이번 영상은 큰별, 작은 별의 일생을 살펴보겠다. 수소가 핵융합을 시작하게 되면 그때부터 별이 된다. 별의 내부에서는 다양한 원소들이 생성되는데 태양하고 비슷한 크기의 작은 별과 태양보다 훨씬 큰 큰 별의 내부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살펴보자. 참고로 오늘 내용을 알기 위해 원자 번호가 양성자와 같다는 것을 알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 알아보자. 원자 번호가 커지면 양성자 수가 많아지겠지. 양성자 수가 많아진다는 건 원자의 크기도 커진다고 알아놓고 있자. 수소로 이루어진 작은 별은 0.1억 K, 그러니까 1000만 켈빈 온도가 되면 원자 번호 2번인 헬륨이 만들어지게 된다. 수소가 모두 헬륨으로 바뀌게 되면 더 이상 수소 핵융합 반응이 할 수 없게 된다. 그러면 중심부는 계속해서 중력에 의해서 수축하게 되는데 이때 온도가 상승하게 된다. 그리고 중심부의 온도가 1억 K, 1억 켈빈 온도가 되었을 때 헬륨은 6번인 탄소와 원자번호 8번인 산소로 핵융합 반응하게 된다. 그리고 중심부에 원자번호 6번인 탄소가 생성되고 더 이상 재료인 탄소가 부족해서 별의 생을 마감하게 된다. 이것이 작은 별의 일생이다. 큰 별의 경우에는 수소에서부터 탄소까지 생성되는 과정이 똑같다. 작은 별과 다르게 큰 별에서는 원자번호 6번인 탄소가 수축해서 탄소가 핵융합할 수 있는 온도인 5억 켈빈 온도에 도달하게 된다. 그러면 원자번호 10번인 네온과 원자번호 12번인 마그네슘이 생성되게 된다. 또다시 중심부가 수축하고 온도가 더 올라가게 되면 산소가 핵융합할 수 있는 온도인 15억 K가 되면 원자번호 14번인 규소와 16번인 황이 형성되게 된다. 그리고 중심부의 온도가 약 30억 K가 되면 원자번호 14번인 규소가 핵융합하게 되어서 중심부의 온도가 중력 수축으로 계속 올라가게 되고 그러면서 점점 무거운 원소가 계속 이렇게 별의 내부에서 생성되게 된다. 그리고 마지막에 철의 원소가 생성되었을 때 철은 핵융합하지 않는 안정한 원소이므로 더 이상 핵융합하지 않는다. 그러니까 큰 별에서는 원자번호 2번인 헬륨에서부터 원자번호 26번인 철까지 형성되게 되는 거지. 그림으로 보면 엄청 복잡하고 모든 것이 공부하기가 너무 어려워 보인다. 외울 것도 많아 보이지. 겁먹지 말고 세 가지만 기억하자. 첫 번째, 작은 별에서는 비교적 가벼운 원소인 원자번호 2번인 헬륨에서부터 원자번호 6번인 탄소까지 생성된다. 그리고 무거운 별은 비교적 무거운 원소인 원자번호 2번에서부터 원자번호 26번인 철까지 생성된다. 요 차이점을 기억하고 있고, 두 번째로 작은 별의 경우 중심부의 온도가 비교적 낮고 큰 별의 경우 중심부의 온도가 비교적 높다는 것 알아놓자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철은 더 이상 핵융합하지 않는 가장 안전한 원소라는 것 기억하고 있자. 이 세 가지만 알아도 큰별, 작은별 관련 문제는 다 풀 수가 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별의 죽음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은 어떻게 형성되는지 얘기해 줄게.